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내일 태풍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다행히 동해 쪽으로 비껴나간다고 하는데 아주 초강력 태풍이라고 합니다. 만일 그게 한반도를 관통을 한다면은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질까. 최근에 제가 있는 이 계곡도 보니까요, 엊그저께 태풍이 한번 와가지고 쓸고 갔는데 비가 한 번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여기를 자주 왔는데 지금까지 여기서 몇십 년 사는 분도 못 볼 정도로 이 계곡의 길이 다 바꿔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퇴적물을 다 쓸고 와가지고 쌓여버린 겁니다. 쌓여버리니까 연못으로 이렇게 돼 있던 것이 다 길이 두 갈래로 나버리고 그런 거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서, 야, 참 왜 자연도 저럴까? 왜 저렇게 두 갈래로 나눌까? 하나의 큰 연못이었는데 그 퇴적물이 쌓여가지고요, 중간에 길이 딱 막아버리니까 양쪽으로 이제 물이 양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 식의 우리나라가 큰 자연재해를 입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갑자기 이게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일들이 지금 최근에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도처에 참 그 홍남기 총리 그분도 괴로울 것 같아요. 쓰는 단어가 우리가 이제 행복, 해피, 명랑, 쾌활, 막 원활, 원만, 구족, 뭐 이런 식의 이제 단어를 화합, 뭐 이런 거를 써야 되는데, 뭐 조사, 적출, 적발, 단속, 처벌, 막 이런 말 쓰잖아요. 그런데 국교부 산하의 그 부동산 거래, 뭡니까? 그런 거 만들면서 왜 그 홍남기 부총리가 직접 나서서 그걸 발표해야 되는지, 그런 게 그 정도 감이 되는지 저는 그런 거를 모르겠습니다. 홍남기 총리님이 요즘 참 바쁘세요. 바쁘시고 그렇게까지 바쁘게 일을 하신 분이 있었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모든 정책은 있지 않습니까? 실명제를 해야 된다. 분명히 홍남기 총리님이 분명히 발표를 했지만 그 밑에 기한한 사람들은 정해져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세제실에서 했던지 누가 어디서 국교부에서 했던지 그 사무관의 이름과 유급 주사 이름은 꼭 적어야 된다. 그리고 사무관부터 서기관, 이사관, 그렇게 위에까지 장관까지 다 이렇게 결재 라인을 확실히 확보를 해놔야 된다. 왜? 지금 이걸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느 한편을 위하고 어느 한편을 치는 그런 식의 이제 정책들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역사의 흔적으로는 꼭 남겨놔야 된다. 위안무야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공을 치사를 할 때, 공치사할 때는 그건 내 거고, 아니면은 다른 경우에는 내 이름이 없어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이름 석자를 걸고 정책을 한다는 거는 국민들이 그만큼 고통스러워하는 분들이 계시다 하면은 그거는 본인들이 한번 끝끝내 그거에 대해서는 자기가 사심이 없었다라는 거를 입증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라도. 지금 제 어떤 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50이 넘도록 식비를 3,000원 이상을 써본 적이 없대요. 그렇게 해서 알뜰살뜰 모아가지고 결국은 집 한 채라도 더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노후 안정자금으로 하고자 했다 이거죠. 왜? 남편이 이제 직장을 나와가지고 명예퇴직을 했는데 많지 않은 나이에 좀 명예퇴직을 하니까 소득원이 없잖아요. 소득원이 없으니까 본인이 나서서 뭐를 이렇게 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100만 원 이상 받기가 쉽지가 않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 푼 두 푼 모으고 모으고 또 옷도 5,000원 이상짜리 사본 적이 없고 그런 식으로 모아가지고 가정을 꾸려왔다 이거죠. 노모를 모셔야 되고 또 자식 아들, 딸 잘 키워야 되고 남편 그 뒷바라지 해야 되고 그리고 남편의 퇴직 이후를 또 아내가 그거를 걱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남자가 머리가 단순해요. 그러니까 이 일만 할 뿐이지 이 재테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게 이제 머리가 잘 안 돌아가죠. 그러니까 항시 부동산 만들고 이런 거는 여자가 하지 않습니까? 그게 맞아요. 그게 머리가 이렇게 수로가 맞아 떨어집니다. 복잡한 거를 여자들은 척척 해내는데 남자는 힘들어 하는 거는 맞거든요. 힘쓰는 거는 남자가 잘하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집을 만들어서 이제 임대를 하면은 그 세제 혜택 준다니까 나라의 시책 따라서 이렇게 시책에 따라서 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화병이 나가지고 6월달, 올해 6월달부터 이렇게 화병이 났다고 그래요.
갑자기 이제 무슨 대책, 부동산 대책 나와가지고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올가매니까, 그리고 했던 약속도 딱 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개인 간의 약속에도 그거는 저버리지를 않는데 하다못해 정부가 나서서 그거를 저버린다는 거는 있을 수 없지 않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게 이제 나라가 이렇게 어지럽고 부동산을 자꾸 이렇게 있는 자, 다주택자, 없는 자, 2주택 이상, 그리고 무주택자, 뭐 이런 식으로 나눠버리니까 어느 친구 한 사람하고도 의절을 했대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전세를 끼고 이제 집을 사기는 샀는데 집이 있는데 이분은 2주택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소연하고 이렇게 힘들다라고 하니까, 아니 주택 한 채 팔면 되잖아. 그렇게 너무 쉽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화가 나서, 당신은 너는 백화점에서 100만 원짜리 집, 옷 사 입을 때 나는 5천 원짜리 이상 옷을 사본 적이 없다. 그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한 푼 두 푼 모았다. 내가 식비로 3천 원 이상을 쓰질 않았다. 식비로 3천 원 이상 쓸까 봐 봉투에서 3천 원을 넣어가지고만 이렇게 썼다. 그나마 그것도 안 쓰면은 그걸 모아가지고 그 아이들하고 삼겹살 사 먹고 그랬다. 그렇게 아껴서 모은 돈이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내가 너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니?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 투기꾼이고 그러니? 이런 식으로 너가 그렇게 말을 쉽게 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친구하고 의절을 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친구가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남편이 공기업에 다니다가 사고사로 아침에 이제 다녀올게 했는데 저녁에 이제 사고를 당해가지고 시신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본인이 대피해 버렸으면 되는데 젊은 직원을 이제 구하고자 하다가 이제 바로 문 직전 앞에서 이제 그 가스 질식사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보상금 받은 걸로 집을 한 채를 간신히 사서 또 그것도 이제 임대를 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이 나라가 무섭다, 이 정부가 무섭다, 이제 이민을 가고 싶다. 도대체 이 개인의 자유가 있는 것인가? 우리가 자본주의고 자유시장 경제 체제에서 살았는데 왜 그 개인의 자유, 재산권을 이렇게 심각하게 훼손을 하려고 하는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뭐를 누구를 위한다, 다수를 위한다 해서 한다 하더라도 소수를 그렇게 희생을 시켜가지고 하는 권리는 없어요. 정부한테 그런 권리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러면 이런 다들 이렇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실 때는 그러면은 천주교는 천주교, 기독교는 기독교, 불교는 불교 이런 식으로 가서 다 이렇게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겠습니까? 정부 공무원들한테 하겠습니까? 뭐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종교의 성직자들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면은 그 성직자들은 그런 부분들을 다 취합해 가지고 또 이렇게 정부 고위관료하고 대통령을 만날 때 그런 이야기들을 해줘야 되는 것인데 그런 이야기를 안 하는갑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성직자가 되지를 않고, 성직자의 개념이 뭡니까? 그야말로 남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일반 범부나 중생은 네 고통은 네 고통이고 내 고통은 내 고통이고 네가 그 땅 싸우면 내가 배 아파 죽겠어. 이런 게 범부고 중생이죠. 그렇지만 성직자는 그게 아니잖아요. 자타불이냐, 너와 내가 둘이가 아니니까 당신의 고통은 나의 고통하고 똑같다. 내 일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제가 볼 때는 50만 명이 넘는다 이겁니다. 그리고 대다수에 더 많은 사람이 있을 수도 모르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든지 좀 사회 문제화 해가지고 뭔가를 쟁점으로 거론을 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언론이 안 되면은 본인들이라도 이렇게 전달을 의사표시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옛날 김수환 추기경님 계실 때 같이 뭔가가 사회에 문제가 있으면은 그거를 정부 정책하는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는 언론 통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언론이 딱 막아버리고, 그러니까 언론도 니 편 내 편 다 나눠져 가지고 다 취향마다 틀리는 거예요. 이 정부를 좋아하면은 이 정부 좋아하는 대로 이렇게 쓰고, 또 그거를 싫어하면 싫어하는 대로 그런 식으로 쓰고, 그러니까 도대체 어디에다 의존할 것이 없다 이거죠. 오죽했으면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위안을 삼는다. 제 동영상을 보면서 위안을 삼고 마음을 내려놓고 내 복의 크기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갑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흘러가는 물에다 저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데 본인은 일단은 집을 한번, 처음에는 집을 한번 팔면요, 살아생전에 그 두 번 다시 사기 힘들잖아요. 그걸 뻔히 알잖아요. 그러면 내 삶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항시 힘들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데 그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렇게 신앙심이 있고 그 없는 그 식비를 아끼면서도 또 남한테는 기부할 거는 기부하고 그런다 이거예요. 항시 내가 이렇게 어려우니까 기부가 안 될까 봐 그걸 자동이체 시켜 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마음을 쓰는 그런 분들이 어떻게 해서 이 나라에서 갑자기 이 정부가 들어서면서 또 갑자기 투기꾼이 되고 투기 세력이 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다주택자가 돼가지고 세금으로 더 환수해버려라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냐. 너는 2주택이니까 너는 팔아도 되지 않니? 너는 좋겠다. 뭐 이런 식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갑자기 왜 이런 세상이 됐는지. 그리고 공무원마다 하는 말들이 전부 다 살벌한 말들만 해요. 처벌하겠다 막 하고, 응징하겠다, 징벌하겠다. 아니 왜 단어가 그런 단어밖에 못 쓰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들, 그 고위공직자 홍남표 그 총리 그분도 참 이게 자유시장경제체제라든지 이렇게 자유가 보장된 이런 사회에서 정권에서 이렇게 과장하고 사무관하고 과장하고 국장하고 뭔가를 이제 했던 분인데 오히려 이게 조금 이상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홍남기 총리님도 인생이 가만히 보면은 지금 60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60이 넘어간다는 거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 이상 이제 욕심 낼 것이 없는 거예요. 저도 이제 이게 이렇게 산에 한번 와서 이제 이렇게 같이 산책하면서 이야기하는 분이 있는데 이제 암에 걸리셨어요. 암에 걸리셔가지고 이제 다행히도 5년이 넘어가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본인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이렇게 보면 무슨 열정이 있고 에너지를 느끼면 참 그게 그렇게 좋아 보인대요. 그런데 자기는 그런 열정과 에너지는 없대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고 뭐 원하는 것도 없고 더 부러워할 것도 없고 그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무심하게라도 생각하시니까 다행히 본인이 일희일비를 안 하니까 생명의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비축을 하는 거죠. 그게 달아지면 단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생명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희일비하다가 결국은 생명줄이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애증의 세월이라 하잖아요. 좋았을 때는 좋았다가 또 싫어하면 싫어하고 이런 거를 반복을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또 생명줄이 단축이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사랑을 하고자 사랑을 찾아다니지만은 그만한 사람이 사기꾼 외에 내 마음에 맞는 사람들이 있겠느냐 이거죠. 사람이라마다 다 자기 아상이 있어가지고 상이 있는데 상과 상이 부딪히는데 자존심이 부딪히고 그러는데 그게 애증의 세월을 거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냐. 정상적이라면은 사기꾼이나 아 그랬어요 그랬어요 이렇게 받아주고 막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뒤통수 크게 당하고 그 있는 재산 다 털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사람을 자꾸 일희일비하고 애증의 세월을 가게끔 좋았다 싫었다 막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받게끔 하고 밤잠을 못 자게 하고 이런 식이 된다면은 정책하는 사람은 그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려고 공직한 게 아니잖아요. 장관 한 게 아니잖아요. 총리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도 그러려고 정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왜 이렇게 대립을 해가지고 투쟁을 하게끔 하고 희생을 요구하고 자꾸 처벌을 하겠다, 단속을 하겠다, 형벌을 가하겠다, 징벌을 하겠다, 조사하겠다, 막 이런 말을 쓰면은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더 힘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정생활도요, 이렇게 언어를 좋은 말 써야 돼요. 그래야 아내가 좋아할 거 아닙니까? 자꾸 이렇게 험한 말 쓰면 아내가 좋아하지를 않죠. 당연히 가정생활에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만일 그렇게 되면. 그러지 않습니까? 단어를 어떤 단어 쓰느냐에 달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행복하십니까? 하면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순간이래요. 과거, 현재, 미래라는 게 그게 이제 사람이 분별하기 때문에 존재한다고 하는 것이지, 시간과 공간의 개념도 실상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의 원한을 이렇게 사서 그거를 다 어느 한 사람이 그걸 보듬고 가기에는 감당이 안 된다. 감당이 안 되고, 이게 이 비가 그 사람들의 통곡의 비고 피눈물이라면 그걸 어떻게 감당을 하겠냐 이거죠. 그분이 한 분의 사연이라도 그게 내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다 그러면 그거는 참 공직자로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공직이라는 게 내 한 직급 위해서 살기 위해서 나 잘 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절대적으로 나 잘 되기 위해서 사는 거는 그거는 그만한 인과응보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결국은 받을 수밖에. 생로병사거든요. 이제 60 넘어가면 노화가 진행이 됐다는 말이고, 65세가 되면 이제 몸의 부속품이 이제 다 연식이 끝났다는 말이고, 65세가 넘어가면 이제 간신히 자기 복 지은 걸로 이제 간신히 연명을 하는데, 수명을 연명하는데, 거기서 뭐를 더 한 직급 올라갈 게 뭐가 있고 재산을 하나 더 모을 게 뭐가 있겠냐 이거죠. 이제는 내가 그동안 이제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하나하나씩 덜어내고 참회하고 소멸시켜 가면서, 사람이 예전에 무슨 말하면 내가 욱하고 그랬던 것을 이제 하나씩 버려내면은 무심해지면은 누가 무슨 말을 하든 그런갑다 이렇게 그 자연 그대로 봐지잖아요. 그 사람 그대로 봐지고, 아직도 나한테 기분 나쁜 말 한 거에 대해서 내가 욱한다는 거는 아직도 그게 갈 길이 멀다. 그러면 몇 생을 윤회를 해야 되겠느냐? 몇 생을 윤회, 1억 급에 한 번씩 인간 몸 태어나가지고 몇억 급 몇억 번을 윤회를 해야 그 욱하는 그게 한 번 <clears throat> 쓰러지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참 동아줄은, 내가 잡고 있는 동아줄은, 생명줄은 점점 점점 밤낮으로 끊어지고 있는데, 자꾸 단물에 이렇게 심취해 가지고 그 꿀방울 하나 먹어봐야 그 꿀 한 방울 그거 하나 먹겠다고 막 이렇게 뭐를 내가 가진 생각이 아무리 참이어도 그건 관념에 불과하다는 거를 현인들은 말을 해요. 그건 관념에 불과하다. 그게 진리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진리의 세계라는 거는 그렇게 확 와닿는 그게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체험이 아니고서는 이게 시비를 나누고 선악을 나눠가지고 이게 참이다, 이게 정의로운 사회다, 이게 공정한 사회다, 이게 형평한 사회다, 이런 식의 개념은요, 전부 다가 다 흩어질 개념입니다. 그거는 관념, 허상이에요. 허상. 허상이고 그게 맹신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 맹신에 불과한 거를 거기에 음흉한 사람들이 그걸 이용을 하기 시작하면은 선동이 되고 선전이 되고 쉽게 끌려 들어온다 이겁니다. 그 분이 하는 말이, 그 가정주부 그분이 하는 말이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이 왜 이 시대에 그게 확 생각난다. 동물농장이 생각난대요. 완장차고 뭐를 해도 또 이제 그 다음 바뀌어주고 돼지가 또 바뀌고 바뀌고, 근데 그런 것이 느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은 토사구팽에 이런 말들이 다 없는 말이 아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인생을 생각해야 될 때지 지금 내 한 직급을 올라가고 세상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아니다. 오히려 세상을 걱정하기 이전에 내 인생을 먼저 생각을 하고 가만히 이렇게 무심해진다면은 오히려 그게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부동산을 가지고 자꾸 나라를 막 힘들게 만들고 편을 나누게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나라가 뭔가가 금융의 위기도 온다 하고 안보에 뭔가가 문제가 있다 하기도 하고 막 이런 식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정보들은 일체 없고 맨날 부동산 올라갔다는 그것밖에 없으니까 이 나라가 부동산 공화국도 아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부동산 2주택 이상 가진 사람들이 나라를 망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저는 그걸 가지고 너무 이렇게 호들갑 떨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와중에 세금으로 이런 식으로 확 80%씩까지 올려버리고 막 이렇게 보유세 올려버리고 양도세는 더 올리라 하고 세금으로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올려버리는 역사는 없었어요. 진짜 호랑이보다 세금이 더 무섭다는 말은 저는 그냥 글 속에 공자가 한 좋은 말로 그런 말을 했는갑다 했는데 현대 21세기 지금 2020년을 달려가는 이 시점에서 그런 말이 실감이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공무원 여러분 모두 기계를 가지시고 아닌 거는 아니다고 이렇게 말씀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닌 거를 기다고 이렇게 묵묵히 그냥 위에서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될 일은 아니잖아요. 다 나름대로 본인들이 다 현장에서 일을 하는 분들인데 왜 그걸 몰라요? 다 알면서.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닌 거는 아니다. 그리고 정책을 펴는 사람은 꼭 자기 정책에 실명을 거론해야 된다. 그게 나중에 이제 역사의 흔적으로 분명 평가를 받아야 된다. 이 부분의 정책, 부동산 정책들은 다 이렇게 세금 관련 정책들은 다 세금 관련 이 일을 했던 그 분들은 다 나중에 역사에서 꼭 평가를 한번 해봐야 된다. 재조명을 해봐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자신을 가지고 항시 하면 모르되 눈치를 보고 하면 안 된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자꾸 생겨가면서 그야말로 서민을 다주택자로 만들어가지고 투기꾼으로 만드는 그런 정책은 그거는 진짜 근본적으로 잘못됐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진짜 투기꾼이라면은 투기의 개념을 정의하고 투기의 세력을 특정을 하시라 이거예요. 지금도 가지고 있는 권력이 많잖아요. 쌍칼을 가지고 있으면 이걸 이 칼로도 치고 저 칼로도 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못하고 자꾸 이렇게 없는 분들을 자꾸 이렇게 투기꾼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을 다 이렇게 화병 나게끔 만드냐 이거죠. 그게 이제 저라도 이야기 들었으니까 대변하고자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 스트레스 덜 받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일희일비하면은 자꾸 애정의 세월만 거치면서 유전자, 내 생명의 유전자만 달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여유를 가지는, 일부러라도 그렇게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세상 볼 수 있고, 또 미운 사람은 오래 살아야 미운 사람 죽는 것도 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